안녕하십니까, 장윤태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인천 삼산 월드체육관에서 해외 메이저 단체 브레이브CF 오십팔 대회가 열립니다. 비스트 씨에프가 주최하고 몬스터짐이 주관하는 이번 역사적인 첫 대회의 한국 선수들 경기 프리뷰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얼마 전 엠타이틀 뉴스 챔피언십 십구 대회에서 송재환 선수에게 아쉽게 졌지만 오 대 오 비슷한 경기였다 보고 있고, 에이알씨에서 신윤서 선수에게 허벅지 안쪽 부위에 knee kick과 뒤꿈치로 가격하는 디테일이 정말 강력했던 오두석 선수, 유주상 선수는 떠오르는 페더급 신성으로 전적에 비해 엄청난 타격과 well-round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순수 타격 싸움이라면 유주상 선수가 근소 우위로 보이며, 클린치로 갔을 때 밖으로 잘 돌려내서 나오고 바로 타격 압박 게임으로 풀어나간다면 유주상 선수가 승리하겠지만, 그 클린치까지 가는 과정부터 클린치에서 싸움을 지지부진 이어가거나 길게 이어진다면 오두석 선수가 잠식해 나가는 경기로 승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두석 선수의 끈적함과 입식단체 챔피언 출신의 로우 킥을 유주상 선수가 어떻게 이겨내는지도 관건입니다. 명경기 예약, 헤비급 신구 대결, 서로 국내 헤비급 랭킹 일, 이 위를 가리는 정말 중요한 경기가 이 경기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전적이 누락되어 있는 임준수 선수는 중국, 일본 등 아시아를 비롯하여 세계를 누비며 쌓아온 격투기 초창기 세대이며 강력한 타격과 힘을 자랑합니다. 그에 반해 헤비급임에도 불구하고 클린치 및 엠엠에이 레슬링이 절정으로 올라온 김명환 선수가 사실 임준수 선수에겐 상성상 유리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하지만 임준수 선수가 사천까지 내려가면서 두 달 동안 거의 풀타임으로 훈련한 적이 이번이 처음이라는 것이 그의 마지막 경기라는 각오로 보여지는 동기부여가 젊은 사자 같은 기세의 맘모스 김명환 선수의 well-round한 경기력을 이겨낼 수 있을지가 이번 경기의 핵심 포인트이며, 뭐니뭐니 해도 헤비급은 한 방이 있겠죠. 김명환 선수도 강력한 맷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창과 날카로운 가시가 박혀있는 방패의 대결이라 생각합니다. 장윤태가 이번 브레이브CF 오십팔 대회에서 가장 기대하는 경기입니다. 의정부 디케이짐 이도경 대표님의 지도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는 현재 선수들의 성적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플라이급 초유망주 이승철 선수와 쌍벽을 이루는 여성 아톰급 탑파이터 홍예린 선수는 객관적인 전력으로도 길리앙고 선수를 압도합니다. 다만 방심해서 나오는 경기력 저하는 홍예린 선수를 갉아먹을 수도 있으니 절대 방심하지 말고 일 라운드에 끝낸다는 마인드로 케이지에 들어가길 바라봅니다. 국내 플라이급 일 위를 외치는 이창호 선수는 현재 육 승 무패로 해외단체 원 워리어 시리즈까지 섭렵한 플라이급 역사를 새로 쓸 선수입니다. 동남아시아에서 주로 활동해온 심 카이 시옹 선수가 아무리 아마 팔 승 일 패와 프로 이전 이 승의 좋은 성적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왜 한국이 아시아 플라이급 일 위인지 이창호 선수가 증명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상당한 실력 차이로 심 카이 시옹 선수가 이창호 선수의 grappling에 압도되며 일, 이 라운드 안에 이창호 선수의 피니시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이창호 선수는 이번 경기를 승리한다면 브레이브 씨에프의 타이틀 전선에 뛰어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리안 좀비 정찬성 선수가 격투 천재라고 극찬한 장윤성 선수는 아직 전적 일 전 일 승이고 팔십일 킬로그램 당일 계체로 지에프씨 공칠 대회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얼마나 칠십칠 킬로그램 체중에서 원툴이지만 강력한 grappler 엑셀 솔라 선수에게 얼마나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을 느껴볼 수 있는 좋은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태클 방어를 위하여 케이지를 타고 돌면서 아웃파이팅을 할지, 적극적인 sprawl로 타격 압박을 할지 장윤성 선수의 전략에 승부의 키워드가 달려있습니다. 장윤태가 수많은 대회장에서 활동하면서 이 선수는 정말 재능이 있다라고 느낀 선수 중 하나가 정용수 선수입니다. 삼승 무패의 좋은 커리어로 이번 압둘라 콰탄 선수를 만났는데 이 선수도 사전 사승에 긴 리치의 직선형 타격이 좋고 레슬링 커리어도 좋기 때문에 정용수 선수가 이번 경기에 승리한다면 큐브 엠엠에이가 명문으로 다시 복귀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시작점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만 타격적인 상성이 콰탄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적극적인 훅성 카운터로 받아쳐주고 콰탄 선수가 걷는 스텝으로 싸우기에 빠르지 않다는 점을 꼭 고려하고 정용수 선수는 더 많은 스텝으로 거리 싸움에서 정용수 선수가 우위를 가져가길 바라봅니다. 단연 국내 페더급 탑 텐 안에서 확고한 자신의 랭킹을 갖고 있는 방재혁 선수는 현재 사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특히 로드 투 브레이브에서 이민혁 선수와의 경기는 제 인생 경기로도 기억에 강렬히 남아 있습니다. 방재혁 선수의 장점은 좋은 스텝과 감각적인 카운터 및 정신력으로 뛰어난 스트라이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상대인 월터 코글리안 선수 역시 강력한 스트라이커로 십일 승 이 패라는 엄청난 전적을 갖고 있습니다. 승리한 대부분의 경기를 타격으로 이끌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타격전이 예상되는데 방재혁 선수가 혹시나 깜짝 그라운드 전략을 갖고 온다면 얼마 전 월터 선수가 그라운드에서 pounding과 guillotine choke로 큰 약점을 보이며 졌기 때문에 이 점이 큰 빈틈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대 오 정도의 박빙의 명경기를 예상해봅니다. 국내 라이트급 탑 텐 안에 무조건 들어있어야 하는 오호택 선수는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약 일 년 오 개월 정도의 공백이 있었습니다. 현재 오 연승 중인 오호택 선수에게 유일한 적이라면 링러스트뿐이죠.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타격과 강력한 grappling이 상대 선수에겐 까다롭고 큰 부담이 됩니다. 현재 이 연패 중인 올란도 디 선수는 대부분의 경기를 베테랑들과 싸워왔고 경기 감각적인 면이나 타격 압박 및 카운터가 매우 좋은 선수이므로 오호택 선수로선 원거리 타격과 적극적인 레슬링으로 공격을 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올란도 디 선수도 그렇게 들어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서로 어떤 무기를 들고 나올지 뻔히 알지만 그걸 이겨내지 못하는 선수가 패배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전 타단체 미들급 챔피언이자 좋은 cardio와 컨디셔닝, 그리고 원래 입식 타격가 출신인 라인재 선수의 타격이 어느 정도 이번 경기에서 빛날 거라 예상됩니다. 다만 훌룽가 선수의 클린치나 takedown 방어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시작부터 레슬링으로 싸움을 걸어버리면 오히려 라인재 선수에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타격을 섞어서 들어가는 게 경기를 쉽게 풀 수 있을 것이며 타격 스킬은 라인재 선수가 밀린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 라운드에서 삼 라운드쯤 pounding으로 인한 라인재 선수의 티케이오 승리나 판정승을 매우 확신합니다. 장윤태 파이트쇼와 콜라보레이션을 제의해주신 비스트CF 유영호 대표님과 디케이짐 이도경 대표님께 감사드리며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인천 삼산 월드체육관에서 열리는 브레이브CF 오십팔 대회는 비스트 씨에프가 주최하고 몬스터짐이 주관하며 인천광역시와 인천관광공사가 후원합니다. 저는 이날 대회장의 크리에이터 브이아이피로 왕호 프로모션 장용 대표님과 함께 대회장에 참석하여 종합격투기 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